오늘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는 민주당을 향해서 김포의 서울 편입에 대해 찬성인지 반대인지 입장을 명확하게 해라 이렇게 재차 촉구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가 오늘 라디오 한 방송에 출연했는데요. 이게 오엑스로 대답할 문제냐면서 날을 세웠습니다. 두 사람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민주당이 대국민 사기극이라느니 지역 갈라치기라느니 하면서 품위 없는 논평을 할 것이 아니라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찬성한다는 것인지 반대하는 것인지, 반대한다는 것인지를 명확히 밝히는 것이 공당의 도리입니다. 주민의 삶의 질이나 지역 발전을 도모하기보다는 자당의 정치적 이해 득실만 따지는 당리당략적 태도는 국민적 비난을 면키 어렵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아니 그게 정말 그 바보 같은 질문에 바보 같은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왜?
이게 OX 답 문제냐고요.
예.
아, 왜 그러냐면 그럼 서울 수도권에 서울 서울과 수도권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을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하면 반대한다고 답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음. 네.